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과 박준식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십 장에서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문제 도출 이후에 이루어져야 하는 원인 분석의 의미와 절차, 그리고 원인 분석 기법들, 즉 특성 요인도와 파레토 그래프 같은 이런 원인 분석 기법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창의적 문제 해결 제십일 장에서 문제 발생에 대한 원인 분석이 된 후에 해결안, 즉 대안을 찾아야 하는데요. 그 대안을 찾기 위한 방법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게 될 구체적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대안의 개발이란 어떤 것이며 대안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떤 절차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대안을 개발하기 위한 케이제이법, 델파이법, 명목 그룹기법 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십일 장 학습을 통해서 발생한 문제의 해결안을 개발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집단지성과 마케팅 근시의 개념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안 개발을 위한 케이제이법과 델파이법, 그리고 명목 집단 기법을 적용해서 대안을 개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일 장 미리 보기에서는 집단지성의 의미와 사례를 통해서 집단지성의 중요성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백구십구 쪽에 있는 미리 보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교재 백구십구 쪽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를 통한 예상치 못한 생각의 연결이 세상을 바꾼다. 집단지성은 다수의 개체들이 서로 협력하거나 경쟁을 통해 알게 된 집단의 지적 능력을 의미한다. 대중의 지혜의 저자인 제임스 시로위키 교수는 소수의 전문가 집단보다 다수의 다양한 대중이 더 현명하다고 주장하였다. 이는 개개인의 지식과 창의력이 모이면 훨씬 더 큰 성과를 창출할 수 있다는 의미이다.
집단지성의 대표적 사례로는 이노센티브의 사례를 들 수 있는데, 이노센티브는 기업과 정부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알앤디 포털 전문 기업으로 집단지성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노센티브의 문제 해결 전문가는 전 세계의 수많은 개인이다. 정부나 기업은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사이트에 문제를 올리고 현상금을 건다. 그러면 전 세계 지식인, 과학자, 엔지니어들이 문제 해결에 도전한다. 이노센티브가 위력을 떨쳤던 대표적 사례로는요, 알래스카 기름 유출 사고의 해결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 알래스카에서 사상 최악의 기름 유출 사고가 터졌습니다. 그 후 약 십칠 년이 지난 시점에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자 고민 끝에 국제기름유출연구소는 이천칠 년에 이노센티브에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노센티브의 바지선에서 기름을 분리하는 해결 방안이 뜨자 이 주 만에 수천 건의 아이디어가 올라오게 됐고, 문제를 올린 지 삼 개월 만에 시멘트 회사 엔지니어의 아이디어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해결 방안은 바로 시멘트를, 어, 굳지 않도록 기계로 계속 젓듯이 오일도 진동기계를 이용해서 자극을 계속 주는 방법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해법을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이십 년 가까운 기간 동안 과학자들이 고민하던 과제를 평범한 시멘트 회사 근로자가 해결한 것이죠. 이로써 십칠 년간 골치를 썩여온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이디어를 제공한 존 데이비스는 상금으로 이만 달러를 받았다고 합니다. 십일 장에서는요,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한 다양한 대안 개발 방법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안의 개발에 대해서 알아보고 대안 개발을 하기 위한 방법과 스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원인 분석이 되고 나면 대안을 개발해야 하는데요. 대안 개발 단계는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를 생성하고 구체화하는 단계로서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나 대안을 탐색하는 과정입니다.
해결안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문제 상황에 대해서 가능한 여러 가지 해결책을 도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디어의 질은 아이디어의 양에 비례하기 때문입니다. 대안 개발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바로 집단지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단지성을 활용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으로부터 대안을 개발하거나 아이디어를 구할 때 열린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해결안의 개발은 해결안 도출, 해결안 평가 및 최적안 선정의 절차로 진행되는데요. 이런 그 해결안 개발의 절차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여기서 해결안 도출은 열거된 근본 원인을 어떤 시각과 방법으로 제거할 것인지에 대한 독창적이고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결안이 도출되고 나면요, 도출된 해결안에 대한 평가 및 최적안 선정을 해야 하는데요. 최적안 선정을 하기 위한 평가 기준 및 우선순위 선정을 통해서 최적안을 선정하게 됩니다. 해결안 개발은 다음과 같은 절차를 거쳐서 수행이 됩니다. 첫 번째로 근본 원인으로 열거된 내용을 어떠한 방법으로 제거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하고, 두 번째, 독창적이고 실용적인 방안을 도출하고요. 세 번째로 전체적인 관점에서 봐서 해결의 방향과 방법이 비슷하거나 동일한 것은 그룹핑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해결안을 정리하는 그런 절차를 거쳐서 해결안 개발을 하게 됩니다. 케이제이법은 일본의 가와기타 지로가 고안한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전체를 파악함으로써 팀의 시너지 효과를 촉진하도록 하는 집단 아이디어 발상 기법입니다. 케이제이법의 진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일 단계는요, 카드 배포 및 의견 수렴 단계인데요. 이 일 단계에서는 각 팀원에게 동일한 양의 카드를 배포하고 한 장의 카드에는 하나의 아이디어만 기입하도록 합니다.
아이디어는 모든 구성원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그 내용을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기입하도록 합니다. 이 단계는 그룹화 단계인데, 이 이 단계에서는 리더가 구성원들로부터 아이디어가 적힌 카드를 모아서 골고루 섞은 후에 다시 동일 수량의 카드를 구성원들에게 배포합니다. 팀원들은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가 적힌 카드를 받아서 내용을 이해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각자 카드 내용에 대한 이해가 끝나면 리더가 먼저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서 하나를 구성원들에게 설명한 후에 바닥에 꺼내 놓습니다. 다른 구성원들 중에서 제시된 카드와 유사한 내용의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이들을 한 곳으로 모으고요. 소분류된 모든 카드를 내용의 유사성에 따라서 그룹화를 합니다. 그리고 이를 다시 중분류하고요. 중분류된 그룹의 공통적 특성을 고려해서 그룹 명칭을 부여합니다. 삼 단계는 도해 및 문장화 단계인데요. 이 삼 단계에서는 중분류된 카드들을 우선순위를 결정해서 수직적으로 계열화하고 우선순위에 따라서 다시 수평적 계열화, 즉 대분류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체계화된 그룹별 관계를 도식화해서요. 중요 내용을 정리하고 중복된 내용은 없는지, 빠진 내용은 없는지, 그리고 그룹 명칭은 그룹의 속성을 대표하는지 하는 것 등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최종 대안을 찾게 됩니다. 그렇게 한 모습이 모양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최종적으로 정리된 그런 모습입니다.